Reading Expert 7-2. In은 뭐뭐에서, place 장소, refer to as는 refer는 언급하다인데 지금 수동이어서 언급되는, 말이 되는, as는 뭐뭐로서, gateway는 관문, hell은 지옥. 그래서 sometimes부터 hell까지가 place를 수식해. 때때로 불려지는데 지옥으로의 관문이라고 불리는 place 장소에서 pool은 웅덩이, lava는 용암. 용암 웅덩이는 glow는 빛나다. 밤에 빛나고 mirage는 신기루. 신기루는 댄스가 동사야. 춤춘다. Above는 뭐뭐 위에서. Blinding은 눈이 보이지 않아. 그러니까는 눈부신, 하얀, layer는 층. Dried 건조한 소금. During day. Day는 낮. 그러면은 지금 한 거 보면은 지옥의 관문이라고 때때로 언급되는 place 장소에서 용암의 웅덩이는 밤에 빛나고 신기루는 춤을 춘다. 낮 동안에 건조한 소금의 눈부신 하얀 층 위에서 신기루가 춤을 춘다. 그러니까 용암이 밤에는 보면은 용암이 막 번쩍번쩍번쩍 이렇게 되고 낮에는 소금이 너무 하얘. 그래가지고서는 거기서 신기루, mirage, 어떤 환영, 환상이 보인다는 얘기죠. 자, 이것은 다나킬 Depression이다. 다나킬 Depression에서 여기서는 함몰지. 이곳이 지금 지옥의 관문이야. 용암이 밤에는 반짝거리고 신기루가 낮에는 눈부신 건조한 소금의 층 위에서 댄스, 춤을 추는. 이곳은 다나킬 함몰지인데 hottest, 가장 더운 지구의 장소 중 하나인 다나킬 함몰지다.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다나킬 함몰지는 커버는 뭐뭇을 덮다란 뜻도 있지만 뭐뭐에 걸쳐 있다 라는 뜻도 있단 말이죠. 이만큼에 걸쳐 있다. Around는 대략, 10만, square는 평방, 킬로미터, 땅에, northeastern은 북동쪽 이디오피아. 북동쪽 이디오피아의 땅에 10만 평방 킬로미터 대략 여기에 걸쳐 있다. 뭐가? 다나킬 함몰지는.
그럼 지금까지 한 거 보면은 봐봐. 장소에서 때때로 지옥의 관문으로서 불리는 장소에서 용암 웅덩이는 밤에 빛나고 신기루는 춤을 눈부신 하얀 층에 건조한 소금 위에서 낮 동안에 춤을 춘다. 이것은 다나킬 함몰지로 지구상에서 가장 더운 장소 중 하나이다. 그것은 다나킬 함몰지는 대략 10만 평방킬로미터의 북동쪽 이디오피아 땅을 커버, 걸쳐 있다. 다나킬 함몰지는 part는 부분, 일부, rift valley는 뭐냐면은 열곡. 열곡은 그 계곡이란 뜻이야. 어떤 계곡이냐면은 긴, 그러니까 단층으로 생긴 길고 좁은 계곡. 좁은 계곡을 갖다가 열곡이라 그런단 말이죠. 다나킬 함몰지는 열곡의 일부이다. Place 장소인데 where부터 해서 여기 끝까지가 앞에 있는 place 수식해주고 있고 지구의 tectonic은 지질, 구조, plate는 판. 지질 구조판이 moving apart 움직이고 새로운 crust는 지각이 형성되는 장소인 열곡의 일부이다. 자, 그건 의미한다. 뭘 의미하냐면 그 지역이 highly 매우 active는 활동적, geologically는 지질학적으로, 지질학적으로 매우 활동적이라는 걸 의미한다. 그럼 봐봐. 다나킬 함몰지는 열곡의 일부로서 지구의 지질 구조판이 움직이고 새로운 지각이 형성되는 장소이다. 이 말은 의미하는데 그 지역이 매우 지질학적으로 활동적이라는 걸 의미한다. 그것은 다나킬 함몰지는 volcano 화산, hot spring은 온천, 그리고 컬러풀은 화려한, 푸른 웅덩이를 has 가지고 있는데 full 여기부터 끝까지가 웅덩이 수식하고 가득 차 있는 sulfur 유황 그리고 다른 미네랄은 광물.
유황과 다른 광물로 가득 차 있는 화려한 웅덩이와 온천과 화산을 가지고 있다. 다나킬 함몰지는. 열이야. From 뭐뭐로부터, within은 뭐뭐 안쪽, 지구 안쪽으로부터의 그 열은 contribute는 원인이 되다. Extreme은 극단의, temperature는 온도. 극단적 온도의 원인이 되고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앞에 있는 그 극단의 온도. 온도는 reach는 도달한다. Degree는 도야. Celsius는 섭씨. 여름에 섭씨 55도에 도달한다. Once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전체. 일단 전체 지역이 Red Sea는 홍해야. 아, 여기서는 일단이 아니다. 여기서 once는 뭐냐면 옛날에. 옛날에 그 전체 지역은 홍해의 일부였다. 그러나 build up은 축적. 용암이 축적된 것은 용암이 쌓여서 분리했다. 그 지역을 inland sea는 내륙의 바다와 분리했다. 물은 evaporate 증발한다. In the day 낮에. 아니, 낮이 아니라 dry 건조한 기후에서 증발해서 leaving 남긴다. Vast 거대한 deposit은 퇴적물. 소금의 퇴적물을 남기게 된다. 그럼 지금까지 한 거 보면은 또 해석이 다나킬 함몰지는 열곡의 일부인데 지구의 지질 구조판이 움직이고 새로운 지각이 형성되는 장소인 열곡의 일부이다. 다나킬 함몰지는. 그 말은 그 지역이 지금 막 움직이고 새로운 게 형성된다 그랬죠. 그 지역이 매우 지질학적으로 활동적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다나킬 함몰지는 화산과 온천과 화려한 유황과 다른 광물로 가득 찬 웅덩이를 가지고 있다. 지구 내부로부터의 열은 극단적 온도의 원인이 된다. 그 온도는 섭씨 여름에 55도까지 올라간다. 옛날에 전체 지역은 홍해의 일부였지만 용암의 그 축적이 그 지역을 내륙의 바다로 분리했다. 나중에 물이 건조한 기후에서 증발을 해서 거대한 소금의 퇴적물을 남겼다.
In spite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안 좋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다나킬 함몰지는 has been useful 유용하다. Studying 연구하는데 evolution은 진화, life는 생명. 생명의 진화를 연구하는데 되게 도움이 된다. 루시 가장 오래된 초기 인간 ancestor 조상, fossil은 화석. 화석 중 하나인 인간 조상의 화석 중에 가장 오래된 애 이름이 누구야? 루시란 말이야. 루시가 was discovered 발견됐다. 여기에서 1974년에 confirming 확인한다. 루시가 발견됐다는 건 뭘 확인해 주냐면 인간이 아프리카에서 originated는 기원했다는 것을 확인한다. Moreover 게다가 hot spring은 아까 온천이라 그랬죠. 온천은 그 지역에 있는 온천은 are home to 집이다. 누구의? 고대 종의 microbe는 미생물. That부터 해가지고서는 여기 컨디션까지가 미생물을 수식해주고 있고 여기 that부터 해서 끝까지가 앞에 있는 컨디션 또 수식해주고 있단 말이야. Extreme condition은 상태, extreme은 극단. Similar to는 유사하다, 비슷하다, 지구의 과거 또는 다른 행성. 지구의 과거나 다른 행성의 those가 뜻하는 거는 여기 컨디션이야, 상태야. 지구의 과거나 다른 행성으로부터의 상태와 유사한 극단의 상태에 살고 있는 고대 미생물 종의 집이다. 그 지역에 있는 온천은. 그럼 여기까지도 한 거 보면은 안 좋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다나킬 함몰지는 생명의 진화를 연구하는데 유용하다. 초기 인간 조상 화석 중에 가장 오래된 것 중 하나인 그 루시가 74년에 이곳에서 발견돼서 확인하는데 인간이 아프리카에서 기원했다는 걸 확인한다. 게다가 온천은 그 지역에 있는 온천은 지구의 과거나 다른 행성의 극단의 날씨와 비슷한 극단의 날씨에서 살고 있는 고대 미생물 종의 집이 될 수 있다. 현대 인간은 have found 찾았다. 방법을 살아남을 수 있는데 다나킬 함몰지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찾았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way를 수식. 아파르 이렇게 돼요. 아파르 사람들은 move around 이동한다. Region은 지역.
Stay 머무른다. Portable은 휴대용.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나무 오두막. 휴대용 나무 오두막에서 staying 머무르고 herding은 몰다. 동물들을 몬다. 얘는 아와시. 아와시 강은 그들에게, 사람들에게 물과 약간의 fertile은 비옥한 땅인데 on which부터 끝까지가 땅을 수식하고 그들의 동물들이 graze는 풀 먹다. 그들의 동물들이 풀을 먹을 수 있는 비옥한 땅과 약간의 비옥한 땅과 물을 아와시강은 그들에게 준다. Livelihood는 생계야. 그들의 생계는 기초를 두고 있다. 소금 거래에. 그들은 자른다. 블럭은 덩어리. 소금 덩어리를 자르고 load는 싣다. 이렇게 올린다. 그들의 camel은 낙타. 그리고 donkey는 당나귀. 당나귀한테 소금을 싣고 walk 걷는다. For a week 일주일 동안 to는 뭐뭐하기 위해서 소금을 in town 마을에 그것들을 마을에 팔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걸어간다. 그들의 신체는 adapt는 적응. Heat은 더위. 그들의 신체가 더위에 적응됐기 때문에 그들은 살아남을 수 있다. 이 여행에서 with는 뭐뭇을 가지고 단지 약간의 빵과 물만을 가지고도 살아남을 수 있게 된다. 그럼 봐봐. 현대 인간은 다나킬 함몰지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았는데 아파르 사람들은 그 지역을 이동한다. 휴대용 나무 오두막에서 머무르며 동물을 몰면서 이동한다. 아와시 강은 그들에게 물과 약간의 비옥한 땅, 동물들이 풀을 먹을 수 있는 비옥한 땅을 준다. 생계는 소금 거래에 기반을 두고 있고 그들은 소금 덩어리를 자르고 그 덩어리를 낙타와 당나귀에 싣고 일주일 동안 걸어서 그것들을 마을에 판다. 그들의 신체는 열에 적응돼 있기 때문에 그들은 살아남을 수 있다. 이 여행을 단지 약간의 빵과 물만으로. Eventually, 마침내 홍해는 likely 아마 커버는 덮다. 아까 커버는 뭐뭐에 걸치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선 덮다야. 그 다나키엘 함몰지를 홍해가 다시 덮을 것이다. 그러나 아니다. for는 뭐뭐 동안 a few million이니까는 수백만.
년 동안은 아니다. 자, 지금 그것은 다나킬 지역을 remain 남아있다. accessible은 접근할 수 있게. to는 누구누구에게, 과학자들에게 and to people 사람들에게. 과학자인데 어떤 과학자면 who부터 여기 끝까지가 과학자 수식, 여기 who부터 끝까지가 people 수식. 과학자들이 접근할 수 있는데 과학자 fascinate 매료됐어. by는 의해서, life form은 생명체. 근데 that부터 끝까지가 생명체 수식하니까는 give clue는 실마리. 힌트. About 뭐뭐에 대해서, 다른 행성의 life 생명체. 다른 행성에 대한 생명체의 실마리를 줄 수 있는 생명체에 의해서 매료된 과학자들. 그리고 사람들이야. Make their home 집을 만들고 living은 생계. 그곳에서 집을 만들고 생계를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른 행성의 생명체에 관한 실마리를 줄 수 있는 생명체에 매료당한 과학자들에게 그것은 접근할 수 있도록 다나킬 지역은 접근할 수 있게 남아있다. 자, 마침내 홍해가 아마 다나킬 함몰지를 다시 한번 덮긴 하겠지만 수백만 년이 되진 않을 것이다. 지금 다나킬 함몰지는 과학자들 매료됐는데 생명체에게 다른 행성의 그 생명체에 대한 실마리를 줄 수 있는 생명체에 매료된 과학자들이 접근할 수 있고 그곳에서 집을 만들고 생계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접근할 수 있다.